중독된 자녀들과 우울증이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자녀들을 보게 되면요, 동일한 어려움을 겪었던 부모님들이 존재합니다. 모두 다는 아니더라도 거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베델회복공동체 김상철 목사입니다. 오늘은 자녀들이 중독이나 우울증, 분노조절장애, 다양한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무엇을 기도하면 좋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베델회복공동체에 자녀의 문제를 가지고 찾아오는 부모님들이 적지 않습니다. 오시는 분들을 보고 이제 만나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 너무 안 됐어요. 자녀들 때문에 그 부모님들도, 어머니 같은 경우는 우울증이 있고, 특히 아버지 같은 경우는 분노조절장애나 또 굉장히 또 삶에 대한 회의를 느끼며 살아가는 분들을 적지 않게 봅니다. 근데 또 여기 오시는 분들의 상당수는 또 크리스천들이잖아요. 그 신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일 계속되는 이러한 어려움들 때문에 말이 아닙니다. 어떻게든 아들을 살려야 되겠는데, 딸을 살려야 되겠는데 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정말 고약합니다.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고 또 병원의 도움도 받고 상담도 받는 거죠. 근데 오늘은 기도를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과 육을 축복하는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창세기 27장을 보게 되면 그 야곱이 이제 형을 속이잖아요. 아버지를 속이잖아요. 그 형의 이제 옷을 입고 들어가서 복을 받습니다. 근데 이삭이 자녀를 이렇게 축복하는 그 기도 제목을 들을 수가 있는데, 이삭과 이제 그 야곱과 또 에서의 관계를 떠나가지고 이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어떻게 축복하는지를 한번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본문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내게 굴복하리니 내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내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에서인 줄 알고 축복을 하지만 실제 야곱이었죠. 그러니까 야곱이 이제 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의미 있게 이제 보이는 게 뭐냐면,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정말 절대 사랑이죠. 어떤 위험도 영적으로 육적으로 자녀에게 해가 가지 않기를 원하는 그 부모의 기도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기도가 필요해요. 정말 하나님, 내 아들, 제 아들, 제 딸 하나님의 것 아닙니까?
너무 어렵습니다. 정말 만나는 사람들 아니면 아예 못 만나든지. 그런데 만나고 있다고 그러면 전부 다 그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고 복을 나누어주는, 서로가 축복할 수 있는 그런 인간관계들이 형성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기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또 기도에 이렇게 나와 있죠. 이슬과 땅의 기름짐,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육적으로도 충족되는 기도죠. 그러니까 지금은 자녀들이 어려워서 아픈 가운데 있으니까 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병 낫게만 해주세요. 기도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지쳐버려요. 나중에 되면은 정말 하나님한테 서운해지고 너무 어려워요. 언제까지 기도해야 되는지도 진짜 답답하고 하나님 안 계신 것 같은 때는 정말 그렇거든요. 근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럴지라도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그 약속하신 상급을 받기 위함이라. 끝까지 기도해야 돼요. 육과 영을 위한 축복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하루의 안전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창세기 32장에 나와 있어요. 11절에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왜냐하면 지금 바로 닥치는 두려움이에요. 그리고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잘못으로 인해서 나타난 결과이죠. 그렇지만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는 부모님들께 죄송하지만 그래도 잘 들어보세요. 중독된 자녀들과 우울증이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자녀들을 보게 되면요, 동일한 어려움을 겪었던 부모님들이 존재합니다. 모두 다는 아니더라도 거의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부모님의 삶이 자녀들에게 영향을 준 것이에요. 나중에 이제 후회하는 거죠. 그래서 더 미안해하고. 그러나 어떡합니까? 이미 벌어진 거. 나도 치유받아야 되고 자식도 치유받아야 되겠죠. 자, 어떻게 해야 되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지켜주세요. 저도 지켜주시고 제 아이들도 지켜주세요. 정말 매일매일 죽음과도 같은 고통들이 이 가정에 임하고 있습니다. 마치 두려움에 떨었던 야곱이 에서를 두려워하잖아요. 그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우리보다 강한 어떠한 실체가 우리를 두렵게 할 수도 있고, 정말 가정적인 환경이 너무 어려워서 병원에 한번 가지도 못하고 정말 상담 하나 받지도 못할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외적인 조건 때문에 힘들 때 있는데 비록 그럴지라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기도는 뭐냐면 마음의 병, 영혼의 병, 자녀의 병 고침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뭐 게임 중독, 음란 중독, 또 마약이나 약물 중독 있죠. 알코올 있죠. 도박 있죠. 요즘 자녀들 이런 중독들 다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울증, 공황장애, 분노조절장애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죠. 대인기피도 이제 일어나고. 자, 마음의 병이에요. 영혼의 병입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정말 이것도 역시 기도해야 됩니다. 자, 마태복음 17장 14에서 15절인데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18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눈도 없고 코도 없고 입도 없고 손도 없고 발도 없는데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간다. 영혼의 문제예요. 잘 보세요. 자, 이 컵도 누군가가 만들었습니다. 이 과자도 누군가가 만들었어요. 그쵸? 누가 만들었어요? 다 누군가가 만들었습니다. 전부 다. 전부 다 누군가가 만들었고 이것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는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의 문제가 생긴 거는 영혼을 만드신 이는 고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겁니다. 이러한 병을 예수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가로되 주여 살려주시옵소서. 이 마약 중독, 이 우울증, 그리고 불안, 그리고 이 알코올 중독, 도박 중독 다 주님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하루도 빠짐없이 하셔야 됩니다. 아침 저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녀가 그 기도를 부모님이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거부하겠죠? 내두라고 그러겠죠? 그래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범죄치 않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욥기에 보게 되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1장 5절이에요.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욥은 항상 자녀가 범죄치 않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나요? 중독에 빠져있는 자녀들, 마음의 어려움에 빠져있는 자녀들 범죄치 않도록 꼭 기도하세요. 그들은 자신에게도 죄를 짓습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도 죄를 짓지만 이 죄를 끊을 수 있도록 꼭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베델 회복 공동체가 어떻게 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부모님들의 마음을 잘 헤아려서 여기 오실 때는요, 정말 다 말씀하신다고 생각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주님이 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이런 모든 일들이 가능한 겁니다. 혼자 너무 슬퍼하시고 괴로워하지 마시고 꼭 오세요. 그리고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서운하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주인이 바뀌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한 건데 언젠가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녀를 위한 기도를 꼭 기억하시고 매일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